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전체 60회 강좌 중에서 10회가 남았으니까 6분의 5 지났네요. 11편은 인정이론과 소외된 자들을 위한 공론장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3회에 걸쳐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늘은 공론장 이론의 확장, 언어에서 인정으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인정이론의 네 가지 특징, 또 소외된 자들을 위한 대항 공론장, 이렇게 3회에 걸쳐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51강 공론장 이론의 확장으로서 언어에서 인정으로, 언어하면 하버마스인 것 같은데 언어에서 인정으로는 뭐지? 궁금하시죠? 네, 참고문헌이고요. 우리가 인정이론 이렇게 들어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인정이론 하면 제일 먼저 얘기되는 사람이 악셀 호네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악셀 호네트는 2001년 4월에 사회연구소 소장으로 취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회연구소는 굉장히 유명한 연구소예요. 우리가 이전에 아도르노, 호르크하이머 이런 얘기도 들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버마스도 들었잖아요. 바로 하버마스가 근무하던 곳이고 그 하버마스의 학맥을 이어받은 연구소 소장으로 오게 된 거죠. 그래서 프랑크푸르트 학파 1세대 이렇게 하면 서구 현대화 과정을 도구적 합리성의 총체화 과정으로 파악한 계몽의 변증법 체제를 통해서 독자적인 사회비판 모델을 제시했다. 이렇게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프랑크푸르트 학파 1세대는 도구적 합리성이 사회주의, 자본주의 할 것 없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 아주 대표적인 문제라고 진단을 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돌파할 것인지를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프랑크푸르트 학파 2세대는 여태까지 우리 공부 많이 한 것처럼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 1세대가 넘지 못한 벽을 넘어서면서 하버마스의 의사소통 합리성 개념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이 의사소통 합리성을 기반으로 해서 사회에 대한 새로운 모델을 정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프랑크푸르트 학파 제3세대의 호네트가 오게 되고 2세대의 의사소통 이론으로부터 인정이론으로 패러다임의 전환을 시도하게 되죠. 이 프랑크푸르트 학파 1세대, 2세대, 3세대는 이게 사람 이름이 아니고 요 학파들이 각각 세대마다 독특한 패러다임의 전환이 일어난 것에 따라서 1세대, 2세대, 3세대에 이름을 붙이고 2001년에 악셀 호네트가 하버마스의 뒤를 이어서 제3세대로 들어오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악셀 호네트의 프랑크푸르트 학파는 지금 3세대에 해당이 되고 있고요. 자, 이제 각 세대마다 특징을 1세대, 2세대는 이전에 우리가 공부를 한 적이 있지만 제3세대의 특징을 알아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만 다시 한번 공부해 봅시다. 호르크하이머하고 아도르노 대표가 되죠. 1세대가 패러다임 전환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은 그 전까지는 마르크스의 생산력과 생산 관계를 중심으로 사회 변화 이론을 전개했다면 1세대에 이르러서 계몽의 변증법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렇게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의 여러 가지 새로운 문제점들을 그 원인을 도구적 합리성에 있다고 이제 진단을 하게 되죠. 인간이 갖고 있는 합리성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문제가 있다. 그리고 특히 그 이성이라고 하는 것을 도구적으로 활용함으로써 모든 것이 물화되고 소외가 발생하게 됐다. 이렇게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이 패러다임의 전환이 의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1세대들은 근본적으로 의식 철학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의식 철학이라고 하는 것, 그 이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자기 내부의 대화를 통해서 내용을 형성하는 것을 의식 철학이라고 하죠. 자기 반성적인 내용을 통해서 철학적인 논리를 전개해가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1세대는 어떤 한계가 있었냐면 결국 지금처럼 세상이 된 것은 인간이 이 이성이라고 하는 것을 도구적 합리성에 기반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것을 도구화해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도 도구화하고 사람도 도구화하고 정치도 도구화하는 이 도구적 합리성이 결국 자본주의나 사회주의를 인간을 소외시키는 현상을 낳게 된 근원적인 원인이다라고 진단을 했지만, 이 진단에서 도구적 합리성이 이 세상과 이 사물에 관철되었는지에 대해서 꼼꼼하고 세세하게 분석했지만 거기서 빠져나오지 <laughs> 못했어요. 원인은 분석을 했는데 결국은 비관주의와 부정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이것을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라고 하는 구체적인 대안을 만들어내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2차 세계대전 이후 서구 사회에서 도구적 합리성과 동일성 논리에 따른 총체적인 사물화 과정을 비판을 하면서 도구적 합리성을 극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문제의식은 갖고 있었지만 이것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지는 못했습니다. 결국은 사회 변혁을 위한 새로운 논리로 정립하지 못하고 예술 창작과 철학적 반성으로 내용이 왜소화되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2세대는 뭐 우리가 공부 여러 번 했었죠. 하버마스가 2세대인데요. 1세대로부터 2세대로 패러다임이 전환됐는데요. 그 핵심적인 내용은 도구적 합리성의 총체화를 의사소통적 합리성으로 전환시킨 것이죠. 그러니까 1세대가 이 세상과 사회에 대해서 도구적 합리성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설명을 했다면, 하버마스는 의사소통적 합리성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설명을 함으로써 이 의사소통 합리성에는 도구적 합리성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전에 배운 것처럼 다양한 종류의 합리성을 포괄하게 되잖아요. 특히 의사소통적 합리성이 갖고 있는 상호 주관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의식철학의 패러다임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죠. 의사소통적 합리성에 근거해서 계몽의 변증법의 한계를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급진화시킬 수 있는 이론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의사소통적 합리성이라는 것은 타인과의 언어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타당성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설명을 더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담론적 절차에 따라 사태를 보고 그리고 논의를 통해서 동의를 형성해가는 이런 합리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버마스의 특징은 그 이전까지의 합리성을 확대시키고 특히 의사소통 합리성이라고 하는 것을 도출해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인간관계를 주관 대 대상, 주관 대 타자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주체 대 주체, 의사소통의 주체 대 주체잖아요. 그래서 상호 주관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출해냈다라고 하는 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대는 사회적 관계를 주체와 주체 간의 관계로 파악하게 됨으로써 패러다임의 전환을 가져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의사소통 합리성의 개념을 사회 비판의 도덕적 범주로 토대로 제시하게 되죠. 우리가 의사소통 권력, 또 민주주의하고의 관련성, 담론 이론 뭐 이런 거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의사소통 합리성이라고 하는 것은 맨투맨, 개인 대 개인의 생활세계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생활세계와 체계 사이의 공론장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회 비판의 규범적 토대, 그러니까 새로운 법과 제도, 새로운 질서를 형성하는 계기로 활용이 된다라고 하는 점에서 사회 비판적이고 규범적인 내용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 사회 구성원은 담론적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사회 형성의 자유를 향유하게 된다. 뒤에 가서 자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긴 하겠지만 이 하버마스에게 있어서의 자유는 이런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해서 사회를 구성하는, 의사결정 과정을 통해서 사회를 구성한다고 그랬죠.
그런 과정에서 자유가 형성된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생활세계가 체계로부터 침탈되는, 식민화되는 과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 사회를 제대로 바로잡는 것은 그런 의사소통적 합리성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것을 다시 부르주아 공론장에 있었던 그런 그 혁신성을 다시 회복하는 것, 재활성화시키는 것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1세대가 갖고 있었던 비관주의하고 부정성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2세대 패러다임 전환의 성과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의사소통적 합리성을 대안적 사회의 조직 원리로 제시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현대사회의 위기가 도구적 합리성에 기반해서 형성된 것이라고 본다면 결국은 의사소통 합리성에 기반한 민주주의의 활성화에 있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2세대 패러다임 전환의 한계도 존재합니다. 하버마스가 비록 사회 비판의 중심축을 주체 객체 관계에서 주체 주체 관계로 전환하였지만 주체 대 주체 관계에서 포섭되지 않는 다양한 상호 주관적 관계를 대상으로 삼지는 않았습니다. 하버마스가 의식 철학으로부터 주체 대 주체 상호 주관성이라고 하는 개념을 인출해 내긴 했지만 이 주체 대 주체 관계를 무엇으로 설정을 하나요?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단일한 방식으로 도출하죠. 물론 그 의사소통에는 다양한 포괄적인 요소들이 있다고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 의사소통을 제외한 다양한 상호 주관적인 관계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패러다임 전환이 예고돼 있었다고 볼 수가 있죠. 상호 주관적 관계에서 출발하되 의사소통 관계로만 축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문제의식을 이미 의사소통 합리성은 배태하고 있었다. 내부의 문제점을 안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네트가 시도한 것은 주체 대 주체 관계, 상호 주관성을 설명해내는데 하버마스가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단일한 관점을 가지고 설명해냈다면 호네트는 그보다 훨씬 더 포괄적으로 상호 인정이라고 하는 관계로 전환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혁신적인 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인정 개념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느낌이 좀 오시나요? 자, 인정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봅시다. 호네트가 얘기하는 인정이라고 하는 것, 사람이 인정이 없다 이런 인정이 아니라, 인정은 굉장히 사실은 recognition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 각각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좀 하기로 하고, 내 말을 인정을 안 해? 이럴 때도 인정이고, 내가 공부를 좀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아야지 할 때도 인정이고, 인정머리가 없어 할 때 인정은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정이 없다라고 하는 뜻이고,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한 주체의 가치를 온전히 승인해주지 않는다. 그 가치가 능력일 수도 있고 진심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되겠죠. 그것을 승인해주고 보편적인 인간으로서 존중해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죠. 이 호네트라고 하는 사람은 인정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이 자기 실현을 하는데 인정이라고 하는 것을 빼고는 자기 실현이 불가능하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이 호네트는 인정이라고 하는 것을 성공적 자아 실현을 위한 사회적인 조건이다라고 보았습니다. 이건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 헤겔의 인정이론, 인정투쟁까지도 올라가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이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 주관적 관계에서 핵심적인 내용을 구성한다라고 하는 거죠. 하버마스는 상호 주관적 관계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라고 했어요? 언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호네트는 언어를 훨씬 더 넘어서서 인정이라고 하는 것이 상호 주관적 관계의 핵심적인 내용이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상호 주관적 관계에서 인정이 없는 상태, 무시나 부정당하는 상태를 통해서는 인간은 결코 성공적인 자아 실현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본 겁니다. 인정이란 개인의 정체성이나 생활 방식과 관련해서 상대방을 긍정하려는 일차적인 의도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인정이야말로 무엇보다도 개인의 성공적 자아 실현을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인정이라고 하는 것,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인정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인간관계는 무의미하고 결국은 자아실현도 불가능하다, 이렇게 본 거죠. 개인은 타인의 인정을 누적적으로 경험할 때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관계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봤고요. 두려움이나 억압 없이 자기 자신을 적극적으로 실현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 부모 사랑을 제대로 잘 못 받은 경우에 대인관계를 기피하거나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가 하면 이제 흑인 나오는 영화 같은 경우 보면 단 한 번도 사람으로 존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한 경우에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제대로 실현해내지 못하고 노예 상태가 해방됐다 하더라도 정신적으로는 노예 상태가 계속되는 그런 영화들 보기도 하잖아요. 결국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 인정을 통해서 누적적인 인정 경험을 통해서 자기 실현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요까지만 봐도 이 호네트하고 하버마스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죠. 하버마스는 둘 간의 의사소통을 통해서 무엇인가 사회를 구성하고 형성하는 쪽에 관심이 있었다면, 이 호네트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의 자기 실현에 이라고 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 같죠? 네, 더 공부를 해봅시다. 성공적인 자아실현을 하지 못하게 행위로는 인정의 유보나 무시, 그 다음에 무시 경험이 누적되면 자아실현에 대한 확신이 사라지고 열등감과 자기 학대에 빠지게 됨으로써 결국 인정이 있느냐 없느냐에 의해 가지고 인정을 받으면서 자라고 인정을 받으면서 사회생활을 하고 인정을 받으면서 활동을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삶에 자기 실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고 이 인정이라고 하는 문제를 계속해 가지고 파고 드는 거죠. 네. 그런데 이 호네트의 인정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심리학적인 내용 같기도 하고 뭐 인간관계 뭐 이렇게 얘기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그 정도 차원이라면 이 사회연구소의 제3세대 새로운 세대의 패러다임 전환이라고 얘기할 수 없겠죠. 여기부터가 이제 중요한데요. 이 호네트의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요, 사회적 인정관계, 즉 사람과 사람 간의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자아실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인정이라고 하는 분위기는요, 개인 대 개인, 1대1 관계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형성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남성과 여성, 또 흑인과 백인, 정규직과 비정규직, 이런 굉장히 다양한 차이와 다양성 가운데 인정 개념이 들어가죠. 우리가 가사노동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또 비정규직도 인간적인 대우를 받을, 정규직하고 똑같은 대우를 받는 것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사회적인 인정에 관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 호네트는 개인 대 개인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 사회적 관계도 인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은 이 사회가 사람들을 어느 정도 인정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그 사회의 정도를, 그 사회의 질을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적 인정관계를 비판의 대상으로 설정을 하고, 사회적 인정과 무시는 개인의 취향을 넘어서 사회 구성원이 공유하는 일반적인 신념체계에 의존한다. 예. 그러니까 이 사회적 인정과 무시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취향을 넘어서서 그 사회 구성원이 공유하는 일반적인 신념체계 안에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일본 사람에 대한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한 개인의 취향 문제가 아니죠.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일종의 신념체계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한 사회가 사회적 인정을 향유하느냐에 따라서 성공적인 자아 실현이 보장되느냐 여부가 결정이 된다. 자, 보세요. 호네트 역시도 한 개인과 개인의 노력만으로 이런 인정에 기반한 자아 실현이 된다고 보지 않았어요. 결국은 그 사회가 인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관점과 태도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는 거죠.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규범적 차원의 평가가 가능하고 인정의 확장이 해방적 의미를 갖는다. 따라서 그 사회가 어떤 사회냐라고 하는 것을 보고 인정이 부족한 사회라면 어떻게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는 사회로 변화시킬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 즉 해방적 의미를 내포하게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결국은 이제 하버마스에서 호네트로라고 하는 것은 의사소통에서 인정이론으로 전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인정이론, 호네트의 인정이론에 네 가지 큰 특징이 있는데요. 이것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것은 다음 시간에 공부하기로 하고요. 간단간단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하버마스가 언어적 상호작용을 주장했다면 이 호네트는 비언어적 상호작용, 상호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개인의 정체성 형성 여부에 굉장히 주안점을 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버마스는 주체 대 주체의 관계, 또 공론장, 그 공론장 안에서의 합리적인 논의를 중시했다면 이 호네트는 그 사회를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자기 실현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또 자기 실현 과정에 있어서 인정이라고 하는 것이 갖는 의미는 무엇인지에 굉장히 의미 부여를 많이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두 번째하고 연관해서 이 자유의 개념에 대해서도 이 하버마스와 호네트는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하버마스는 이성이라고 하는 것을 대단히 중시 여기죠. 그래서 어떤 논의 과정에 공론장의 주체로 참여해서 그 의사결정에 주도적으로 역할을 하는 것을 그런 이성적인 존재가 되는 것을 하버마스는 자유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호네트는 그런 이성의 실현 그 자체를 자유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결국은 자아 실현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서로 인정을 하면서 상호 인정 관계가 고양되는 것을 자유의 개념으로 봤습니다. 이 내용은 나중에 찬찬히 살펴보기로 하고요. 마지막으로 그 하버마스에게 있어서 사회 발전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요? 이성적 합의를 통해서 그 내용을 고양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 호네트는 굉장히 의외의 얘기를 해요. 결국은 인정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인정을 받지 못하는 상태, 인정이 무시되거나 부정당하는 상태에서는 반드시 그런 상황에서 분노하고 울분에 찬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무시당한 사람들이 고공의 그 높은 탑에 올라가기도 하고 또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이 사회적인 불만을 토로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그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의 분노와 울분이 결국은 인정을 요구하는 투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인정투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인정투쟁이야말로 사회를 발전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에너지다, 이렇게 본 겁니다. 예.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지 않아요? 예. 예. <clears throat> 오늘은 인정이론의 네 가지 특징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